대부분의 사람들은 수학을 암기 과목이 아니라고 생각하지만 수학에서 암기는 필수 요소입니다. 대한민국 수험생이라면 수학은 암기 과목이 아니고 응용력이나 사고력이 중요하므로 절대 외워서 풀면 안 되고 이해 위주로 공부해야 된다는 말을 지겹도록 들어왔을 텐데 이 말은 반은 맞고 반은 틀린 말입니다. 암기가 아닌 이해 위주로 공부를 한 학생들의 절대 다수는 시험장에서 새로운 고난도 문제를 맞닥뜨리면 낯설게만 느껴지고 문제풀이를 시작조차 하지 못하는 일이 빈번하게 발생합니다. 그렇다고 모든 문제의 풀이법을 암기하자니 방대한 양의 그럴 엄두도 안 나고 본능적으로 잘못된 방법인 것 같다는 느낌이 듭니다. 이렇게 수학에서 암기의 역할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는 학생들은 만년 3, 4등급을 벗어나지 못하는 게 현실입니다. 수학이 암기 위주의 과목이 아닌 것은 맞지만 수학도 외워줄 부분은 확실하게 외워주고 넘어가야 하는데 대부분의 학생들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외워야 하는지를 전혀 모르고 있습니다. 당연히 모든 문제의 풀이법을 외우는 것은 잘못된 전략이고 가능하지도 않습니다. 개념과 공식 정도만 외우고 문제는 그때그때 상황에 맞추어 풀어야 한다는 생각도 잘못된 생각입니다. 개념과 공식까지만 외우고 넘어간다면 여러분은 대치동 학생들에 비해 경쟁력이 없습니다. 그럼 수학 공부를 할 때 어디까지 외워야 하는 건지 암기의 기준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교과서 개념 빈출 논리 나만의 전략입니다. 간단히 말하자면 교과서 개념은 말 그대로 교육과정 내의 개념이고 빈출 논리는 흔히 말하는 실전 개념과 비슷합니다. 나만의 전략은 문제에서 막혔을 때 떠올려야 할 생각들입니다. 하나씩 차근차근 설명해 보겠습니다. 우선 이걸 이해하려면 청크라는 개념을 알아야 하는데 인간의 뇌는 기억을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 정보를 청크라는 덩어리로 묶어서 저장합니다. 예를 들면 전화번호 11자리를 그냥 외우는 것보다 중간중간에 하이픈 기호를 넣는 것이 더 외우기 쉬울 것입니다. 이는 11자리 전화번호를 3개의 청크로 덩어리 지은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 뇌는 정보를 덩어리 지어서 기억하는데 이를 수능 수학에 적용시켜 봅시다. 교과서에 나오는 개념들도 전부 청크의 일종이라고 할 수 있는데 수학의 개념이라는 것은 옛날에 수학자들이 아주 복잡한 과정을 거쳐 증명한 것을 정리해 놓은 청크에 불과합니다. 예를 들어 이 2차 방정식의 해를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인수분해를 하거나 근의 공식을 사용하면 됩니다. 간단했나요? 이 사실을 간단하게 느낄 수 있는 이유는 여러분의 머릿속에 이미 청크로 묶여있기 때문입니다. 근의 공식이나 인수분해가 없었던 시대의 사람들에게도 간단했을까요? 아마 그렇지 않을 것입니다. 그 시대 사람들에게는 흩어져 있는 수많은 정보들을 조합해야 겨우 풀어낼 수 있었을 난제 중의 난제였겠지만 지금은 중학교만 졸업했다면 누구나 알 정도로 흔한 청크가 되어버렸습니다. 세월이 지나고 수학 연구가 진행될수록 청크는 점점 넓고 깊어질 것이고 이렇게 인류의 지식이 점점 심화되는 겁니다. 청크로 묶기 전에는 굉장히 복잡한 정보들의 조합이었지만 청크로 묶고 난 후에는 덩어리로 기억되기 때문에 쉽게 느껴지는 것입니다. 이를 응용하면 빈출 논리도 외워야 한다는 결론을 낼 수 있습니다. 이 문제를 어떻게 풀어야 할까요? 문제를 보자마자 아무 생각도 들지 않는다면 하위권이고 운 좋게 풀이법이 떠오르거나 어떻게든 꾸역꾸역 풀어낸다면 중위권이고 보자마자 0을 대입하고 양변을 미분해봐야겠다고 반응했다면 상위권입니다. 이런 유형의 문제는 여태까지 100번도 넘게 출제됐기 때문에 윗끝 아래끝을 같도록 대입하고 양변을 미분하는 것은 교과서 개념이 아닐지라도 빈출 논리로서 청크로 묶이기에 충분합니다. 따라서 앞으로 비슷한 유형의 문제를 만나면 윗끝 아래끝 같게 만들고 양변 미분해야겠다라는 빈출 논리 청크가 탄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때문에 상위권이 되기 위해서는 이런 빈출 논리도 외워주는 것이 좋은데 문제를 많이 풀다 보니 자연스럽게 외워지기도 합니다. 이 과정을 좀 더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서는 스스로 빈출 논리라고 생각하는 것들을 노트에 정리해주는 것도 좋은 방법인데 자세한 방법은 다음에 다시 다뤄보겠습니다. 이렇게 교과서 개념의 빈출 논리까지 외워주면서 꾸준히 공부해 나가면 머릿속에 꺼내올 도구, 재료들이 풍부해지면서 자연스럽게 풀이법도 잘 떠오르고 문제 푸는 시간도 단축됩니다. 교과서 개념만 외운 학생과 빈출 논리까지 외운 학생은 가져다 쓸 도구의 개수에서부터 차이가 나기 때문에 점수 차이가 벌어지고 나는 계속해서 중하위권에 머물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이유로 수학에서도 암기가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럼 어디부터 어디까지가 빈출 논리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빈출 논리의 범위는 자신이 세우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왜냐하면 빈출 논리의 범위는 사람마다 기준이 다르고 심지어 강사마다 의견이 다릅니다. 교과서 개념만으로 충분하다는 강사부터 잡다한 공식까지 외우면 외울수록 이득이라는 강사까지 빈출 논리의 범위는 보는 시각에 따라 천차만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구의 말을 듣더라도 반박이 존재할 수 있다는 걸 먼저 아셔야 합니다. 사람마다 지능, 수학적 사고력, 가지고 있는 도구 등이 모두 다르기 때문에 빈출 논리라는 청크로 묶을 단위는 스스로가 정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심지어 본인이 공부를 열심히 해서 실력이 오른다면 빈출 논리의 범위는 또 바뀌기 마련입니다. 따라서 상황에 맞게 판단하는 유연한 사고가 필요합니다. 정형화된 문제 정도는 확실하게 풀 수 있는 3등급에서 2등급 정도 되는 학생이라면 한 강사의 실전 개념 커리큘럼을 진득하게 따라가는 것도 한 방법입니다. 여기까지 하면 수학이 암기 과목인지 아닌지에 대해 대략적인 답변이 되었을 겁니다. 나만의 전략은 다음에 다시 다뤄보겠습니다. 저번 영상에서 설명한 도구를 가져다 쓰는 능력을 배양하고 오늘 말씀드린 세 가지 암기사항들을 잘 외워준다면 1등급까지는 힘들어도 빠른 시간 안에 낮은 2등급 정도는 노려볼 만합니다. 맞힐 만한 문제들을 전부 맞춰주는 단계에 도달할 수 있는 겁니다. 1등급 만점까지 가기 위해 필요한 영상은 차차 제작해보겠습니다. 어떤 질문이든 환영입니다. 댓글이나 메일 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수능 수학의 본질에 대해 더 많은 영상을 제작할 예정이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